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느님 나라가 이미 우리에게 와 있다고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느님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 하느님 나라는 임마누엘, 그러니까 하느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는 시간이고 장소이다. 주님이 나와 함께 있는 것이 구원이고 영원한 생명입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있으면 힘든 일이 있어도 아주 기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지요. 우리 모두가 하느님을 향해 나아감으로써 하느님 나라에서 기쁘게 살면 좋겠습니다. 아니, 여기 내 삶의 자리를 바로 하느님 나라로 만들어야 하는 것이죠. 역시 이 그 같은 책에서 주워온 얘기인데요. 이, 이 정확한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동의보감에 보면 겨자, 겨자는 기를 통하게 한다 그럽니다. 지금도 사실 의문이기에 겨, 겨자는 뭐 서양 거예요? 우리 한국 거예요? 근데 냉면 먹을 때 겨자, 이거 누, 누리끼리한 색깔, 그거 겨자 이렇게 찍어 먹고 그러죠. 겨자 타서 먹고 그러잖아요. 요즘은 겨자는 좀 별로 못 보는 것 같고 <laughs> 고추냉이, 고추냉이, 어, 와사비 좋아요. 생와사비 해갖고 와사비도 많이 먹고, 그거랑 이거랑은 좀 틀린 거잖아요. 그렇죠? 와사비는 <laughs> 와, 고추냉이. 고추냉이는 밭에서, 밭에서 무처럼 뽑아갖고, 그렇죠? 예, 그걸 이렇게 갈아서 이제 하면은 되고, 뭐 우리가 이렇게 짜서 튜브로 하는 거는 그걸 좀 인공적으로 이렇게 만드는 거겠죠. 어쨌든 와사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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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자하고 이게 다 틀리단 말이에요. 틀린데 겨자, 어, 겨자가 그렇게 기를 통하게 한다는 거예요, 먹으면. 그리고 눈과 귀를 밝게 하며 안면에 풍을 다스린다고 합니다. 동의보감에 있다는데 사실인지는 모르겠어요. 주워온 얘기니까. 그래서 기와 풍은 이 마음의 작용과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겨자는 생명을 활발하게 하는 작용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 기를 돌게 하고 몸의 기를 잘 돌게 하면 풍 예방을 하긴 하겠죠. 어쨌든 마음도 뻥 뚫리게 하는 <laughs> 그런 효과가 있는지 뭐, 어, 그렇다고 해요. 이 겨자는 일 년 초로서 이스라엘 지역에서 있는데 보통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자란다고 하는데 물가에서는, 갈릴레아 호숫가에서는 막 삼 미터 정도까지도 크게 자란다고 해요. 연한 잎과 줄기를 먹기도 하고 열매는 양념으로 씁니다. 그러니까 예, 이 그 열매를 따서 우리네 뭐 후추나 그거 뭐죠? 추어탕에 이렇게 넣어먹는 거? 산초, 산초. 예. 그거 경상도 말로 뭐라 그러죠? 예? 제, 제피? 제피. 그 나무는 우리나라에 쉽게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열매도 그 가루로 잎도 그 냄새도 나고 그러는데, 그런 것처럼 아마 그렇게 나오나 봐요. 이 겨, 이 겨자가, 겨자나무가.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이 가꾸는 나물 종류를 통틀어서 우리가 이제 푸성귀라고 하는데, 푸성귀들 이렇게 반찬 뭐 풀밭 치다 그러면 아유 이렇게 푸성귀밖에 없어 뭐 이렇게 얘기도 하지 않습니까? 실제로 겨자는 이 나무라고 볼 수는 없지만 푸성귀들 가운데서 제일 크게 자라는 식물로 새들이 잠시 앉아서 쉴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아주 큼직한 것이죠. 복음에 나오는 겨자씨의 비유, 이 비유는 사실 이렇게 가만히 보면 하느님 나라는 예수님의 말씀과 행적으로 이미 이 세상에 와 있는데, 비록 지금은 잘 보이지 않을 만큼 작고 하찮게 여겨질 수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고 또 그것이 세월이 가서 풍성해지면 정말로 불가항력적으로 쭉쭉 뻗어나가고 성장해서 그 결과는 엄청나다. 그러니까 겨자씨, 이거 보이지도 않는 그런 씨를 하나 심어놨는데, 아, 뭐 그렇죠. 우리가 여름에 보면은 그냥 별로 원하지 않는 이런 잡초 같은 그런 것도 막 이 풀이 이 나무야 뭐야 이렇게 그냥 쑥 자라는 것처럼 그 씨가 보여요. 다 바람에 날려갖고 그 씨 보이지도 않죠. 어디서 났는지 장마철 지나고 나면 누가 씨 뿌리지도 않았는데 바람에 어떻게 다 날려갖고 보이지도 않는 씨가 자라갖고 사람 키만하게 풀이 올라오는 것처럼 예수님의 하시는 말씀과 행적 이런 것이 맨 처음에는 사람들이 아예 별로 이렇게 신경도 안 쓰고 그러다가 그것이 아주 커다랗게 자라는 것처럼 주님의 말씀도 우리 안에 씨가 뿌려져서 그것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냥 쑥 커져갖고 아주 큰 영적으로 아주 풍성한 그런 나무처럼 된다 하는 것을 이 겨자씨의 비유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요즘 어, 지난 대림 때부터 이제 성경 공부를 하고 있는데 쭉 보니까 모세오경도 끝나고 뭐 이 판관기, 룻기, 사무엘, 상하권 이렇게 막 간단 말이에요. 맨 처음에는 아이 이거 언제 하나 했는데 벌써 성경책 이렇게 두꺼운데 이만큼 했어요. 네. 그러면서 지금은 잘 모르, 모르는 것 같지만 다 성경을 읽고 그 안에 뜻을 좀 헤아리고 묵상하고 하다 보면 내 영적인 성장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커다래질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성경에 대한 그런 지식도 아주 넓혀질 수도 있는 것이죠. 큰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Lectio Divina 이렇게 얘기를 해요. Lectio, 읽다, Divina, 거룩한, 거룩한 독서, Lectio Divina 들어보셨죠? 아유, 무슨 거룩한 독서, 신문도 안 읽는데 막 이러는, 이러는 분들도 한 장 한 장 읽어보면 그게 바로 Lectio Divina죠. 그 말씀을 내 안에 담고 그 말씀이 점점 커지고 또 주변 사람들에게 내 삶에도 영향력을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좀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기다릴 수도 있어야 되고 인내도 필요하고 노력이 필요해요. 저절로 되는 건 없어요. 에, 높은 산, 해발 한 삼천 미터 이상 높이 올라가면 수목 한계선이 있죠. 그 지대의 나무들은 매서운 바람으로 인해 곧게 자라지 못하고 무릎 꿇고 있는 모습을 한 채 자랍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도 저기 지리산이나 설악산이나 무슨 소백산이나 이렇게 거의 막 천오백 미터, 천팔백, 구백 이렇게 높은 산에 가보면 나무들이 바람이 매서우니까 특히 겨울철에 나무가 멋있게 이렇게 쑥 자란 나무는 없어요. 약간 꾸부정하게 바람을 맞아서 그쪽으로 이렇게 엎드린 것처럼 이렇게 자라있죠. 그런 것을 실제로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이 나무들은 열악한 조건이지만 생존을 위해 아주 무서운 인내력을 발휘하면서 쑥쑥 자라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예, 자기 몸집을 늘리는 것이죠. 그런데 바로 이 그런 나무들, 세계적으로 아주 공명이 잘 되는 명품 바이올린이 바로 이 무릎 꿇은 나무에서 탄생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혹독한 환경에서 편안하게 자란 나무가 아니라 어렵게 어렵게 자란 나무가 소리도 단단하겠죠. 단단해. 네. 소리도 아주 잘 낸다는 거예요. 그런 명품 바이올린은 비싸기도 아주 되게 비싸겠죠. 만들기도 힘들겠지만. 그렇습니다. 아름다운 영혼을 갖고 인생의 절묘한 선율을 내는 사람은 아무런 고난 없이 좋은 조건에서 살아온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냥 그러니까 내 어떤 씨앗을 발화시키고 이 씨앗을 키워가고 나무를 만들고 하는 그런 노력, 이런 것이 힘들지만 애쓴 또 풍부한 경험을 갖고 있는 사람의 그 영혼이 더 아름답고 그 사람의 소리가 아주 더 공명이 잘 된다, 이렇게 바꿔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인생뿐만 아니라 우리의 믿음과 사랑도 똑같겠죠. 하느님께서 우리 마음 안에 심어주신 좋은 것들을 겨자씨 자라듯이 우리의 인내와 노력으로 아주 예쁘게 가꾸어 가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마르코복음 사 장인데 쭉 비유, 비유, 비유 이런 말씀을 하세요. 아주 많은 비유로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십니다. 깨달으라고, 잘 이해하라고 그런 비유를 넣어주시는 거겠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꼭 뭐 잘 들어라, 이게 하늘나라의 비유다, 꼭 이렇게 말씀으로 글로 읽지 않더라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많은 것을 경험하게 되는데 그 경험 안에서 시대의 징표를 또 하느님의 뜻을 찾고 발견할 수 있는 우리 자신들이 되면 좋겠어요. 그것을 뭐 영적 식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또 하느님께서 주시는 신비죠. 이 신비를 깨닫게 되는 겁니다. 영성의 시대를 살아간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우리 자신들이 주님 안에서 내 영성을 키우는 영적인 혜안을 아주 밝히는 그런 노력이 <clears throat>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될 때 바로 우리 삶의 자리가 천국의 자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